도널드 트럼프, 그가 어떻게 재기의 아이콘이 되었을까요? 오늘은 그의 초기 사업 실패와 극복 스토리를 오 분 만에 파헤쳐 보겠습니다. 트럼프는 부동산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의 경력 초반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트럼프는 뉴욕과 애틀랜틱 시티에서 대규모 카지노와 호텔 사업에 진출합니다. 야심차게 시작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경제 불황으로 그의 카지노와 부동산 사업은 심각한 재정적 위기에 빠집니다. 당시 트럼프는 삼십억 달러에 달하는 빚을 지고 있었고 그의 대규모 프로젝트들은 수익을 내지 못하고 오히려 손실을 키웠습니다. 트럼프 타지마할 카지노, 트럼프 프라자, 트럼프 캐슬 모두 파산 위기에 놓였죠. 그런데 트럼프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은행들과 직접 협상에 나서 자신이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보호해줄 것을 요청했죠. 트럼프는 자신의 브랜드와 부동산 경험을 내세워 은행들에게 재정적 도움을 구하며 프로젝트를 정리하기보다 빚을 재조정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트럼프는 협상의 기술을 발휘했습니다. 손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자신을 홍보하고 대중에게 노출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후 그는 이를 바탕으로 The Art of the Deal이라는 책을 출간하면서 협상의 대가라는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겪은 후 트럼프는 부동산 사업만이 아닌 다른 분야로도 눈을 돌립니다. 그중 하나가 티비 프로그램 어프렌티스였습니다. 트럼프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브랜드를 성공과 리더십의 상징으로 만들어가며 대중의 관심을 얻습니다. 어프렌티스는 엄청난 성공을 거두며 트럼프를 다시 주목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브랜드를 더욱 강화하고 이후 대규모 licensing 사업으로 이어지면서 그의 이름 자체가 하나의 사업 자산이 되었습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실패를 교훈으로 삼았고 대중에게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종종 실패가 있어야만 성공이 가능하다라고 말하곤 했죠. 트럼프에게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이 경험이 이후 그의 브랜드와 정치적 이미지에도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실패와 재기의 순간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누구나 실패할 수 있지만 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재기할지가 중요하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를 발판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